광야를 가는데 어려운 문제가 많죠, 그죠? 사흘쯤 되니까 마실 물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저 멀리 오아시스가 보입니다. 그래서 샘을 보니까 샘이 안타깝게도 썩은 물이에요. 마시는 순간 너무 쓴 거예요. 쓰다. 그래서 이름을 마라라고 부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쓴 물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은 인생들도 여러분 이런 쓴 상황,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돼요. 시골에서 시어머니나 어른들이 온다 그러면 그때 막 밀린 청소들 막 부지런히 하고 정리하죠. 바로 그겁니다. 시험이 있을 때에 아이들이 공부하고, 손님이 온다 할 때에 준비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준비시키려고, 훈련시키시려고, 단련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을 주실 때도 있다. 그런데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원망을 했다 그랬어요. 두 번째 옵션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러분 예레미야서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편안할 때, 건강할 때, 지금 괜찮을 때에 기도하셔야 돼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고 모세가 그 나무를 꺾어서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어찌 되었어요? 달게 되었더라. 쓴 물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이 한 나무는 십자가를 상징한다. 십자가를 받느니, 십자가가 들어온 인생들은 단물로 바뀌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녀들의 심령 가운데 던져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순종할 때 가능하지요. 나무랄지라도 보잘것없는 나무, 그냥 눈 띄는 나무랄지라도 그 나무에 순종하면은 물이 바뀝니다. 순종할 때 두 가지를 약속하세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질병을 내리지 않겠다. 예방하시는 역사예요. 또 하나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치유의 약속의 두 가지, 예방과 치유예요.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건강하게 지난다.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나를 고치신다. 야고보서 5장 15절에 그랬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여러분 가운데 아픈 분들, 힘든 분들, 그리고 정말 쓰디쓴 지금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 여호와 라파, 이 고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